자, 오늘 할 게임. 어둠과 축축함으로 가득 찬 반지하. 여기서 나가야 한다. 공포게임 반지하에서. 네, 데모 버전이고요. 바로 플레이 해보겠습니다. 새 게임. 머리야. 어제 너무 많이 마셨나? 내 핸드폰 어딨지? 내 핸드폰. 아, 일단 이거부터 계좌. 안 보인다. 저 밑에 열쇠가 있거든? 저거를 꺼내려면 <laughs> 그냥 손 집어넣어서 꺼내면 안 될까요, 선생님? 아, 핸드폰이 안 보여. 기왕 이렇게 된 거 방 안에서 스쿼트나 할까? 우리? 셋, 넷. 안 보이잖아. <laughs> 어떻게 된 거냐고. 자, 손 대세요. 자, 개발자님 손 대세요. 이거 뭐 자를 찾아야 여기 밑에 있는 거 꺼낼 수 있고 막 그런 거예요? 예? 이 침대 여기 그냥 발만 집어넣어도 꺼낼 것 같은데? 굳이 손으로 집어야 된다는 법이 있을까? 슉, 슉. 오케이. 자, 아니 그리고 방 문을 누가 이렇게 안에서 잠궈요? 아, 이거 아니야? 아, 죄송합니다. 아, 이건가? 아, 이거네. 송곳. 이거를 여나? 아니, 내 방에서 거실로 나가는데 누가 문짝을 부셔요? 에? 야, 여기 우리 집 아니야? Oh, shit. Oh, shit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드라이버가 필요하다. 아, 여기서 집에서 나가야 되나봐. 주인공 납치당한 건가? 야, 이 정도면 납치당한 거 아니야? Oh, shit. Oh my god. 핸드폰. 찾았다. 배터리가 없다. 먼저 충전기를 찾자. 2018년 7월.
자꾸 뭔가 발소리가 좀 들리는데? 아, 집에 먹을 게 없다. 아이고. 있는 거라고는 죄다 소주병이랑 라면을 먹고 난 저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? 열쇠. 닫자. 이건가? 여기에 사용하는 게 아닌 것 같다. 아, 열쇠가 어떤 열쇠인데? 안에 뭐 일단 뭐 없는 것 같지? 여기도 아닌가 봐. 이거 뭔데 이거? 이 열쇠. 저 밖에 누구 계세요? 밖에 누구 계신가요? 저 집에 문이 안 열리거든요. 사람 좀 불러주실래요? <laughs> 열쇠 어디다 쓰는 건데? 아하! 날씨 보니까 없을 것 같아요. 물러나죠. 먼저 멀티탭에 꽂자. 꽂고. <gasps> Oh my god. 이게 뭐야? 밖에서 뭐가 들어온 것 같은데? <gasps> 쉣. 그 밖에 나갔다가 집 들어오면 내가 내 핸드폰 누가 갖고 갔냐? 어? 갖고 와 빨리. 아, 이거 뭐 나올 것 같은데 이거. 어, 쉣. 스마트폰. 아, 설마 또 없죠? 휴. 하, 쉣. 나 이거 우리 집에서 나 이거 고개 돌리는 걸 아직 못하겠어.
<laughs> 지난번에 한번 된통 당하고 나서. 안 돼! 아이고, 전기 또 나간 거 봐라. 핸드폰 100% 될 때까지 그냥 밖에 안 나가는 게 낫지 않을까, 우리? 그지? 누구십니까? 그 불로 장난치면 재수없는 소리 나는데? 밖에서? 아우, 쉣. 아. 근데 왜 이렇게 깜빡깜빡깜빡깜빡거리는 거야? 오. 이거 막 어렸을 때 막 이거 불장난 많이 하지 않았어? 다들? 막 캐릭터 막 변신한다고 남자애들 막 이렇게 서갖고 막 빙빙빙빙빙빙빙 돌고 있고, 하나는 막 형제들 막 형이나 동생은 옆에서 막 불 딱 딱 딱 딱 딱 딱 딱 하이라이트 막 이렇게 따라다라다다다다다다다 막 이러면서 변신 완료! 등짝 스매싱. 그치, 엄마한테 맨날 이제 등짝 한 대씩 맞고. 오, 쉣. 엄마! 엄마, 나 아직 밖에 안 나갔어. 거기서 그거 저거 막 하면 어떡해. 여기에 사용하는 게 아닌 것 같다. 자, 이쑤시개는 왜 꺼낸 거죠? 이거를 누구 찌르려고 하는 거야? 와라. 나와봐. 나와봐. 이쑤시개 하나로 귀신의 목숨을 끝장낼 수 있는 남자, 그게 바로 나. 김까까. 뭐야? 무기가 소박해요. <laughs> 아, 이거 <clears throat> 뭐라고 변명을 하려는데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, 또. 아, 쉣. 아, 핸드폰은 지금 충전을 한 지가 언젠데 충전이 안 돼 있어. 이쑤시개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지? 아, 오케이.
아. 야, 화장실 봐. 진짜 완전 옛날 화장실. 막 이렇게 턱 있고. 이렇게 화장실 가다가 술 취해갖고, 속 안 좋아, 아! 자빠지고. 이빨 깨지고. 아무것도 없네. 밖에 그냥 창고인가? 오, 깜짝이야. 아, 잠깐만, 야, 문 닫지 마! 아, 이렇게 이쑤시개로 문을 다 따는 거네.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아, 이제 이 옷을 빨면 되는 거죠? 맞지? 빨면 되는 거지? 야, 집안에 곰팡이 쓴 거 봐. 와. 이거. 아니, 아무리 그래도 사람 사는데 이렇게 곰팡이 쓸면 됩니까? 나 출근해야 되는데? 오, 쉣. 엄마! <laughs> 엄마! 저기요! 저기요? 저기, 이웃집 누구 아무도 없나요? <laughs> 저기요? 잠겨있다. 아니, 뭐 아무것도 없어요. 집에 아무것도 없잖아. 걱정하지 마십시오. 나 김까까가 지켜준다는 얘기 못하겠다. 살려줘. 아, 모기향 들고 다니고 싶은데 모기향을 못 들고 다녀. 주인공이 바보라니까? 쟤 그냥 바보야, 바보. 주인공 금마 빙시다. <laughs> 아니, 처음부터 침대 밑에 뭐가 있는 거부터 자들고 설칠 때부터 내가 알아봤어. 자 없다고 설칠 때부터. 뭐하는 인간이야 이거. 근데 너무 없잖아요 선생님. 뭐 어떻게 하라는 얘기예요? 아니 개발자님아, 뭐 어떻게 해야 돼? <gasps> 어, 쉣! 야, 이거 처음부터 이랬나? 아, 쉣. 핫! 무언가가 붙잡고 있다. 무언가가 붙잡고 있대.
기다려봐. 자, 여기서 문 열고 바로 이렇게 튀어서 문 닫고 나오면 돼. 알겠지? 자, 연습 한번 해보자. 여기서 딱 누르자마자 돌려. 누르고 돌려. 누르고 돌려. 바로. 알았지? 누르고 돌리고, 오케이. 무언가가 붙잡고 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? 아까 스마트폰 숨긴 사람이 여기 숨은 것 같아. 아, 쉣! 방금 뭐 소리 났는데? 뭔 소리지? 우리 낚시 한번 해보자, 그러면. 어? <clears throat> 아, 밤도 늦었고 하니까 밖에 나가서 야식이나 먹고 와야겠다. 아, 집에 한 6시간 정도 집 비울 것 같은데. 오늘 재밌게 놀다 와야지. 집에 도착하면 한 아침 5시, 8시쯤 될 것 같은데. 나가야지. 이제 밖에 나와 있다, 이제. 알아? 순진해갖고. <gasps> 저것 봐, 저것 봐, 저것 봐. 나왔었네. 어? 저것 봐. 나왔다가 들어갔네, 또. 이것 봐, 이것 봐, 이것 봐. 순진해서 속았네, 또. 어이구, 멍청한 인간. 그 혼자만의 시간 열심히 보내세요. 이건가? 아, 이거다. 라이터, 라이터, 라이터. 오케이. F를 사용하여 라이터. 오케이. 자, 이 정도면 됐지? 네. 라이터를 얻었으니까 이제. 브금이 갑자기. 어? 얇고 기다란 것으로 잠금을 해제할 수 있대, 또.
뭐지 이게? 아, 주인공 갑자기 소리 질러서 놀랬네. 어? 소리를 그렇게 지르면 어떡해. 얇고 기다란 것이 뭐가 있나? 칼? 칼인가? 그치, 칼인가 보다. 칼 가지러 가자. 아니면 이거 종이봉투도 괜찮지 않을까? 종이봉투 몇 번 접어갖고. 뭐지? 이거 곰팡이 맞아 이거? 안녕하세요. 네, 저 집 보러 왔습니다. 네, 집 보러 왔고요. 저 고무장갑 원래부터 저기 있었나? 아, 환영 안 해주셔도 되거든요. 문을 왜? 고무장갑은 뭐야? 원래 없었던 것 같은데. 라면 어디다 놨지 우리? 자, 아, 뭐 아무것도 없네 여기. 그래, 완전 보일러실이구만. 진짜 큰 거 같죠? 제가 취미로 개발한 이 게임은 어떠셨나요? 뭐라고요?